예, 온수 쪽에 거의 물이 나오지 않고 찔끔찔끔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온수가 잘 안 나오게 되면 어, 두 가지를 의심해 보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수도꼭지 이상인지, 어, 수도꼭지 이상이라면 다른 샤워기나 다른 곳에서는 잘 나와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감압 밸브의 문제입니다. 보일러에 들어가는, 어, 수압에 조절을 하주, 해주는 이제 감압 밸브라고 하는 감압변이 있는데, 어, 이것을 교체했을 때 또 잘 나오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감압 밸브에는 그리고 압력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붙어 있는데요. 앞면에 보시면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돌릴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일자 드라이버로 돌리면 일 바에서 삼 바까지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고 총 십 바까지 이제 커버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위아래 화살표를 잘 보시면서 수돗물의 방향에 따라서 밑에서 직수로 올라오니까 화살표에 맞게 설치를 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 압력이 너무 세면 보일러의 그 온수통이, 어, 무리가 가서 터지거나 아니면 연결 부위가 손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압-, 압력 밸브, 감압 밸브를 달아주는 것이고요. 어, 이번에 이 교체하는 영상을 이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써있죠. 급수, 온수, 가스. 어, 이게 온수고 여기가 이제 급수입니다. 수돗물, 수돗물 공급해주는 라인이죠. 여기 밸브가 하나 있습니다. 밸브 모양은 여러 가지죠. 일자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이걸 이제 잠가 주시고, 일단 이렇게 하면 열리는 거고, 이렇게 하면 닫히는 거예요. 일단 잠가 놓으시고, 이 라인이랑 엇갈려 있으면 잠기는 거고, 일자로 되어 있으면은 열린 겁니다. 그래서 일단 잠가 놓으시고, 그 다음에 보일러 통 속에 있는 물을 빼 주셔야 돼요. 물통에 있는. 그래야 작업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여기 보시면 밸브가 하나 있죠. 필터예요. 이 필터, 보일러 필터. 필터를 열어서 물을 빼 주셔야 돼요. 일단 이 통 안에 있는 물이 이제 다 빠지게 됩니다. 필터죠. 가끔 필터 청소도 해, 해주라고 합니다. 깨끗하지. 한 오 리터 정도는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한 삼, 사 리터에서 오 리터 많으면 다시 잠가 주시고, 이제 물을 다 뺐죠. 수도는 잠겨 있죠. 물은 다 뺐죠. 그러면 이제 이 작업을 해도 여기서는 물이 많이는 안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일단, 일단 몽키로 하단을 먼저 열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다 풀어주시면 밑에 빠지거든요. 이렇게 빼시고 위에 것도 이제 맞아 감압 밸브를 빼주겠습니다. 음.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요. 이것도 다 걸리네요. 온수도 빼야 되고 가스도 빼야 되고. 디비알에다 감아주시고 위로 급수가 위로 올라갑니다. 보일러 쪽 올라가는 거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그리고 조절 부분이 앞으로 올 수, 전면으로 올 수 있도록. 자, 가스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감압밸브 하단부 자, 이제 틀어볼까요? 자, 이제 급수 밸브 여기 있네요. 물 들어가죠? 엄청 뜨거워요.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아니, 괜찮습니다.
<laughs> 이 온수 쪽에 보면은 좀 녹물 같은 게 섞여 나오죠. 압력이 약해서 고여있던 녹물들이 압력이 강해지면서 지금 흘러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제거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감압 밸브 교체를 해보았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